삶에서 불행한 이유는 대부분 타인에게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결핍되고 공허해서 타인에게 대신 희망을 거는 것입니다. 많은 이가 자기 자신조차도 자신의 눈이 아니라 타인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시간의 의미를 깨닫고 현명하게 사는 방법으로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관대함은 바라지 않을 만큼 해주는 것이다. 진정한 관대함은 내가 해줄 수 있을 만큼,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상대에게 바라지 않을 만큼 해주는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를 지키는 것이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가 중요하다. 내가 많이 주면 상대방도 많이 줄 것이라고 기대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 기대가 무너질 때 관계가 힘들어지고 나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땅을 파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다. 또 다른 의미에서 상대를 대할 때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다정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 친절이 과하면 상대는 선을 넘게 되고 결국에는 멀어지는 경우가 허다하다. 사람은 어떤 일이든 자신과 연관시켜 생각하면서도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면 자신과는 상관없다는 듯이 행동한다. 바라는 게 없으면 실망도 없다. 기대가 없으면 상처도 없다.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한 이유는 여기에 있다. 상대에게 아주 작은 대가라도 바란다면 정확하게 무엇을 원하는지 말을 해야 한다. 상대가 원하지도 않는데 혼자 잘해주지 마라. 내가 좋아서 베푼 친절이 상대는 물론 나 자신에게 상처로 돌아오게 만드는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마라. 모든 사람의 천성은 결코 쉽게 변하지 않는다. 지나치게 관대하고 다정하면 상대방은 무례해지는 게 일반적이다. 인간은 자신을 무시하는 사람에게 더 신경 쓴다. 인간은 자신을 찬양하는 사람보다 자신을 경멸하는 사람에게 더 신경을 쓴다. 이해가 되지 않지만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현실일 것이다. 너무 관대하고 좋은 사람으로만 보이면 오히려 쉬운 사람으로 보이게 될 위험성이 있다. 그래서 관대함도 다정함도 나만의 기준 안에서 맺고 끊는 것이 필요하다. 내가 좋아서 베푼 친절이지만 상대방은 그것이 자신의 특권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 남이 원하는 게 나의 원칙이 되게 하는 어리석음을 경계하라. 착한 남자나 착한 여자 콤플렉스의 피해의식은 스스로 선택한 지나친 선행이 원인이다. 인정받고 싶은 의지가 타인의 편의가 되고 이용당할 수 있는 여지를 주게 된다.
인생을 살아가는 당신이여, 모두 사랑받을 필요가 없음을 기억해라. 수용과 거절은 각각 확신하게 하라. 사람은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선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최소한의 안전을 위해 경계선을 만드는 것이다. 수용은 모두가 떠나버릴 것 같은 외로움과 소외감이란 감정에 휩싸이면 바른 결정을 하지 못하게 될 우려가 생긴다. 알 수 없는 서운함과 이유 모를 소외감을 호소하는 사람일수록 무분별하게 관대하고 무작정 수용한다. 이때 만약 당신이 누군가에게 최선을 다했는데 돌아오는 게 상처뿐이라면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게 될 것이다. 그러고도 기대하는 마음에 인연을 이어가길 바란다면 이미 당신은 사로잡혔다. 그래서는 안 된다. 굳이 그 인연을 더 이상 끌고 갈 필요는 없다. 그들이 당신의 친절과 배려를 밀어낸 것이지 당신이 그들을 외면한 것이 아니다. 당신의 진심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되돌려주지 못하는 상대의 잘못이라 생각하라. 지금껏 한없이 친절했던 당신이 조금 변했다고 외면할 사람이라면 지금이 아니라도 언제든 떠날 사람이었음을 기억하라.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을 보호하고 위로하고 이해하는 것을 먼저 하라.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 상대방에게 너무 관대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관대하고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남이 알아주는 걸 개의치 않는 사람은 훨씬 행복하다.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늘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노예일 뿐이다. 노예는 늘 주인의 눈치를 살피고 주인의 명령에 따라야 하는 운명이다. 왜 남을 나의 주인으로 만드는 노예짓을 하려고 하는가? 결국 인간의 행복은 얼마나 홀로 잘 견딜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우리가 느끼는 거의 모든 슬픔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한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아지기 위해 우리 인생의 대부분을 낭비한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들의 눈높이에 나를 맞추려는 데서 모든 불행이 시작된다. 사람은 혼자일 때 온전히 자신이 될 수 있다. 그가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나다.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사람들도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될 것이다. 우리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는 것에서 생길 것이다. 그러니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남들과 달리 뛰어난 개성을 지닌 사람은 본질적으로 타고난 것이 고립의 성향이기 때문에 젊은 시절에는 어려움을 느끼지만 나이가 들면 오히려 자유로운 기분이 들게 될 것이다. 젊은 시절에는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어렵게 가질 수 있었다면 이제는 그런 마음이 아주 편안하고 간단한 것들이 될 수 있다. 즉 고독한 마음은 마치 물 만난 물고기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다. 혼자 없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무조건 도망치려 하지 말고 혼자 있는 것은 위대한 것이며 스스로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자. 행복한 인생을 만드는 것은 전적으로 나에게 달려있다. 나에게 없는 것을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나에게 있는 것을 인정해 주어라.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잘 들여다봐라. 소유나 명성보다 존재 자체가 훨씬 중요하다. 우리의 인생에서 주관은 객관보다 훨씬 본질적이며 즐거움은 주관적 인식에서 나온다. 그러므로 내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해주지 못하는 사람은 얼마나 고통스럽겠는가. 그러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시간을 반드시 가져라. 자신의 내면뿐만 아니라 스스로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도 지켜봐야 한다. 과거에 대한 후회 따위로 나를 괴로움 속에 방치하지 마라. 행복이란 외부 어디에도 없고 자기 자신이 그렇게 느끼기에 행복한 것이다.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불행하지 않게 견디며 살아가는 것이다. 행복은 쾌활함의 정도에 비례해서 커지고 쾌활함은 육체와 정신적인 건강에 좌우된다. 건강한 거지가 병든 왕자보다 더 행복하다. 나무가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바람이 필요하듯 인간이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운동이 필요하다. 최상의 보물은 명랑한 표정과 쾌활한 마음이다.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건강에 달려있다. 사람들이 질투의 감정에 사로잡히는 이유는 자신보다 나은 처지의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 자신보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비참함을 돌아보게 된다. 모든 불행의 시작은 남들과 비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하루하루는 인생의 축소판이다. 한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만들어진다. 오늘 한 일이 내일을 보여준다. 지금 하고 있는 말과 행동, 먹는 음식이 모여 인생을 이루고 미래의 모습까지 비춘다. 순간순간의 작은 선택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거대한 결과로 이어진다. 그러므로 별 볼 일 없는 하루는 있을 수 없다. 누구나 위대해지고 싶어 한다. 그리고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을 타고났다. 마음만 먹으면 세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 힘을 발휘하려면 그 힘을 깨닫고 키워야 한다. 그 힘은 쓰면 쓸수록 더욱 커지고 꺼낼 때마다 자신감도 우러난다.
그래서 한 철학자는 말했다. 의식적인 노력으로 삶을 발전시키는 능력이야말로 우리에게 큰 용기와 위안을 준다. 최고로 손꼽히는 이들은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을 타고난 것이 아니다. 그들은 날마다 한 걸음씩 내딛기에 그 자리에 올랐을 뿐이다. 그렇게 그들의 작은 시작은 하루가 되고 하루가 일주일로 일주일이 한 달로 이어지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자리에 이르렀다. 그들은 결코 특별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걸음은 누구보다 탁월했다. 누구나 시작은 힘들다. 하지만 누구나 부러워하는 결과는 시작에서 비롯한다. 나는 충분하다. 당신은 당신이 동경하는 바로 그 무언가가 되지 않아도 충분히 소중하고 아름다운 존재다. 누군가 말했다. 매일 세 번씩 나는 충분하다라는 주문을 되뇌어 보라고. 이 주문은 자꾸만 나 자신을 형편없는 존재로 깎아내리려는 내 안의 독성으로부터 나를 보호해준다. 나는 충분하다라는 주문을 되뇌며 내가 이미 지니고 있는 것들로 내 삶을 조화롭게 가꾸고 싶어하는 내 안에 더 큰 나와 만난다. 나는 충분하다. 내 결점들을 잘 알고 있지만 그 결점 때문에 내가 지닌 본래의 빛이 가려지지는 않는다. 내가 가진 지혜와 용기의 빛만으로 충분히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다. 나는 충분하다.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내 삶을 꾸려갈 수 있다. 타인을 사랑하는 것과 타인에게 의존하는 것은 다르다. 나는 타인을 사랑하되 의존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힘만으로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다. 이전보다 점점 더 나아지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위해서는 주위의 흔들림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타인의 시선, 인간관계 등 나를 얽매는 것에서 자유로워질 때 평화로운 고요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 스스로의 원칙과 가치를 두고 행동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두의 하루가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